이 잔디 운동장이 dog 스포츠 중 한 종목인 디스크독 대회가 열릴 현장. 전국 각지에서 디스크독 선수견들이 모였습니다.
견종이 다양하네요. 쇼리, 샤카 긴장하는 것 같은데?
긴장되긴 운영 씨도 마찬가지.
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KKC 2023년 디스크독 챔피언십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임 트라이얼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Time trial.
디스크독 종목 중 하나인 타임 트라이얼 경기. 20야드 약 18m 기준선 너머로 던진 원반이 바닥에 떨어지기 전 반려견이 빠르게 회수해오는 경기입니다.
Time start. 오늘 유일한 스탠다드
원반을 너무 멀리 던지면 회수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보호자의 원반 던지기 실력도 중요하죠.
높이 들어주셔야 됩니다.
아니, 그러면은 참가 자격은 따로 없나요?
따로 없는 대신 반려견은 소형, 중형, 대형견, 보호자는 초심자와 전문가로 나눠서 경기를 치른대요.
반려견과 함께라면 누구나 도전할 수 있겠네요.
그럼요. 자, 그럼 경기 한번 지켜보시죠.
네, 원반에 대한 욕구가 아주 높습니다. 아이고, 안타깝지만 실패. 작은 입으로 원반을 물었습니다.
귀엽다.
들고 와야 돼요.
이번 참가자는 여자 중학생.
Time start. Time start.
Nice!
백호 디스크 확인했습니다. 첫 번째 throwing 캐치. 네, 기록이 좋습니다. 두 번째 throwing.
Nice!
길게 뻗었습니다. 백호 디스크 캐치. 꼬리 끝까지 들어와야지 인정됩니다. 백호 좋아요. 전속력으로 뛰어들어옵니다. 20초 00. 강아지가 라인 안쪽으로 들어와야.
긴장 풀고 평소처럼 해요.
오, 앉아요. 샤카 앉아요.
경기 직전 발목 보호부터 해줍니다.
이게 점프 뛰고 이제 점프 캐치를 하다가 보면 잔디에 쓸려가지고 그거 보호 차원에서 테이핑을 좀 감아줬습니다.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네, 다음 최운영 샤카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드디어 출발선에 섰습니다.
네, 최운영 샤카 준비되면 손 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샤카 타임 스타트.
원반 던졌습니다.
기준선은 가볍게 넘어서는데요.
저 원반이 너무 멀리 간 것 같은데.
하지만 침착하게 원반을 물고 돌아오는 샤카. 두 번째 원반도 날립니다. 또다시 전력 질주하는 샤카. 가볍게 성공.
기록이 궁금한데요.
30초 60.
아, 좀 아쉽네요. 원반을 너무 좀 세게 던진 거 아니에요? 아, 참.
예.
아, 이 긴장만 좀 안 하면 좀 괜찮을 텐데. 나올 때마다 떨려가지고. 아, 내가 더 열심히 배울게. 샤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옳지.
네, 빠른 대회 진행을 위해서 바로 오픈 프리스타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내가 나설 차례인가?
프리스타일 종목은 샤카가 나간 종목보다 몸을 더 다양하게 써야 해서 스트레칭이 기본.
잘할 수 있어. 신나게 놀다 오는 거야. 알겠지?
맞아요. 이 즐기는 게 중요한 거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종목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일 긴장되는 순간이기도 하고, 1분 30초 동안 노래에 맞춰서 그동안 해온 어떤 루틴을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는 종목입니다.
도경 베타 안쪽으로 출진해 주시길 바랍니다.
디스크독 중 프리스타일은 음악에 맞춰 안무를 소화하면서 동시에 원반 던지기도 해내야 하는 고난도 종목. 동작의 완성도는 물론 창의성까지 평가 기준이 된답니다. 특히 보호자를 믿고 몸을 맡겨야만 가능한 동작일수록 고득점에 가깝답니다.
30초.
실력들이 대단한데요. 다른 팀 경기 보는 것만으로도 공부가 되겠어요.
예.
네, 타임 스타트.
이번 출전 선수는 웰시코기. 경기 한번 보실까요? 앙증맞은 다리로 최선을 다합니다.
행동 반경은 좀 좁아도 할 거는 다 하네요, 그죠? <laughs>
<laughs>
30초.
실수를 해도 귀엽습니다.
가자. 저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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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잘할 수 있어.
드디어 쇼리 차례.
잘할 수 있다. I can do it.
네, 그러면은 바로 다음 참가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최운영 쇼리 안쪽으로 입장해 주시길 바랍니다. Music start.
음악을 들으면서 몸을 풀다가
Time start.
드디어 경기 시작. 함께 합을 맞춘 지 어느덧 6년. 척하면 척, 환상의 호흡을 자랑합니다. 딱 봐도 근사한 무대, 하지만 의미가 더 멋진 경기랍니다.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강아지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냥 스포츠잖아요. 근데 저는 그것보다는 이 친구들에게 조금 어떤 안전한 부분도 생각을 하면서 또 보호자랑 어떤 신뢰도도 쌓으면서 무언가를 호흡하는 그런 게 독스포츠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저는.
이야, 최고의 멋진 무대였습니다.
네.
아.
운영 씨도 후회 없는 경기였답니다.
잘했어. 쇼리 6살인데 잘했어. 아유, 잘했어. 쇼리 하고 있어. 쉬고 있어, 일로.
아유, 하얗게 불태운 경기였어요. 아유.
10초.
이후로도 계속해서 이어진 베테랑 선수견들의 프리스타일 경기. 고난도 동작도 척척.
야, 다들 실력이 쟁쟁한데요.
10초.
와, 대단하네, 진짜. 어이.
오우, 오우.
우와.
1. 30초.
저는 진짜 지금 신세계를 보는 기분이에요.
프리스타일답게 팀마다 기술 보는 재미가 다양하죠?
예, 예.
오. 마지막 선수까지 경기를 마쳤고요.
10초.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해집니다. 드디어 결과 발표 시간.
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2023년 KKC 디스크독 챔피언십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임 트라이얼 3등 알파 조성재, 2등입니다. 레이븐 김수진.
아쉽지만 쇼리, 샤카 둘 다 수상은 못했대요.
위 사람은
에이구, 그래도 너무 잘했어요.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획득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아, 오늘은 뭐 수상을 바라고 뭐 늘 오는 건 아니지만 오늘은 특히나 솔직히 좀 아쉽지만 저는 좀 만족하거든요. 제가 원하는 만큼 이상으로 지금 해준 거라서 쇼리한테도 그렇고 뭐 샤카한테도 그렇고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좀 행복해요. 지금 행복해서 좀 기쁜 마음으로 좀 돌아갈 겁니다, 저는. 그리고 앞으로 뭐 대회는 많으니까 앞으로를 위해서 화이팅 하겠습니다.
Me too. 화이팅!